오늘 본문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너무도 잘 알고 있는 본문인 것 같습니다. 어, 아마 우리에게 있는 염려와 근심과 걱정을 주님께 맡겨드리고 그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라는 말씀이죠. 오늘 그 말씀 중에서 우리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가장 작은 일, 그 작은 일은 과연 무엇이며 우리는 어떻게 하면 그 염려와 근심, 걱정을 이겨낼 수 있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내게 있는 염려입니다. 염려라는 단어를 모르시는 분은 아마도 없을 것입니다. 염려라는 것은 앞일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나의 마음을 쓰고 그것을 걱정하며 안심되지 않는 나의 속마음, 그럼으로 인해서 마음이 편하지 않다라고 말하죠. 그 마음이 편하지 않고 조마조마하여 어, 마음으로만 우리가 걱정하는데 몸이 아파오고 몸이 편차, 편안하지 않는 상태가 어, 염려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성도 여러분 중에 마음의 걱정과 근심, 두려움, 염려를 가지고 나오신 분이 계십니까? 나는 그것에서 자유하다라고 우리의 가족의 안위와 그리고 나, 우리의 나의 내가 맡고 있는 직장과 내가 맡고 있는 일들 중에서 그리고 나의 앞에 노후를 생각할 때 어, 그것이 지금의 나의 삶보다 앞으로의 삶이 걱정되거나 염려되고 그것은 잘 될까 어떻게 될까라는 생각은 누구나 다 하는 것 같습니다. 내가 산 집이 오를까? 주식이 오를까? 떨어지면 어떡하지? 많은 세상 사람들이 걱정하고 있는 부분들이 바로 이러한 삶을 살아가기 위한 것들에 대한 염려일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러한 염려와 걱정, 근심을 안 하고 싶지만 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저 역시도 그러한 염려와 걱정, 근심이 있었던 시기가 있습니다. 어, 지금으로부터 한 사 년 전이죠. 이천이십 년도에 어, 제가 이제 사역의 길로 들어가게 될 때 마침 어, 회사의 직장도 내려놓게 되는 상황이 왔습니다. 초반에 이천이십 년 초반이죠. 일월쯤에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어, 제가 이제 직장을 내려놓고 그리고 어, 제가 직장을 내려놓으니 너는 결혼을 어떻게 할 것이냐, 주변에서 많은 분들이 걱정해 주셨습니다. 저는 사실 결혼에 대해서 걱정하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주변에서 너의 결혼을 어떻게 할 거냐, 너 결혼을 할 거냐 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제 안에 없던 염려들이 점점 생겨나는 것 같습니다. 아, 생겨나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나는 혹시 그러면 독신의 은사로 혼자 살아가는 것이 아닐까라는 결론에까지 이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또한 직장을 내려놓았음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은 그러면 너는 어떻게 먹고 살 것인가? 코로나 시기여서 다시 직장을 구하는 것도 쉽지 않고, 그렇다고 내가 사역을 감당하고 제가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사역도 쉽게 펼쳐나갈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어, 그러한 상황 가운데 만약 놓여있는 우리 성도분들이 저의 상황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걱정을 안 할 수 없는 상황이 아닐까요? 오늘 이러한 상황 가운데 있을 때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선포하시겠습니다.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아멘. 이러, 이러한 상황 가운데 놓일 때 말씀은 그것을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성경을 읽고 아, 그렇구나, 말씀이 염려하지 말라고 하니 염려하지 말아야겠다라고 하면 참으로 좋겠는데요. 정말 그렇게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염려하지 않겠다고 생각하면 할수록 더 염려할 수밖에 없고 그것에 잠식되어 갈 수밖에 없는 안타까운 저의 모습, 그리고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럴 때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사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선포하시겠습니다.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아멘. 어, 개인적으로 제가 어렸을 때 되게 어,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했던 말씀은 이십오 절 말씀인데요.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느냐. 제가 키가 크고 싶어서 한 자는 조금 너무 큰 것 같고 한 반자 정도만 클 수 있으면 염려를 어, 해야겠다라는 아주 예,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을 갖고 있었죠. 그런데 저의 키를 보시면 크지 않았죠. 네, 저는 염려하지 않았습니다. 어, 이렇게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할 때 예수님께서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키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할 때 키가 어느 때 클까요? 어, 한 해 한 해가 지나갈수록 성장 단계를 걸쳐갈수록 우리의 키는 자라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하는 것은 너희의 생명의 연장과 관련돼서도 너희가 그것을 감당할 수 있냐?
어, 그 키를 더할 수 있냐? 그 생명 연장을 너희의 힘으로 할 수 있느냐? 너희 힘으로, 저희의 힘으로, 우리의 힘으로는 그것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생명 영향을 연, 생명을 연장하는 것, 우리의 삶을 연장하는 것, 우리 삶을 책임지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철저하게 우리는 그 앞에 무능한 존재이며 무능, 어, 능력, 그것을 감당할 수조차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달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내년의 일, 우리가 앞일의 일에 대해서 염려할 때 우리가 그 염려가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감당하지도 못하는 이 일이 어떠한 일이냐? 예수님에게는 아주 작은 일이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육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믿음으로 선포하시겠습니다.
그런즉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들을 염려하느냐.
주님이 말씀하시고 있는데요. 그런즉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들을 염려하느냐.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가장 작은 일이라는 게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왜 무엇을 이것을 가장 작은 일이라고 말씀하실까요? 이 이십육 절 말씀은 그 앞절에 있는 어, 우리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를 더할 수 있냐라는 말씀입니다. 너희가 염려함으로 생명을 연장할 수 있냐? 생명을 연장할 수 없다. 그러나 그것이 예수님 하나님께는 지극히 작은 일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그분께는 이 생명을 주관하는 일 정도는 아주 작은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 작은 일도 우리는 감당할 수 없는데 왜 염려하고 너희가 그 짐을 짊어지고 가려고 하냐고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죠. 어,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믿음으로 함께 선포하시겠습니다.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아멘. 어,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죠. 왜 우리가 이러한 염려와 걱정과 근심을 하는가? 어, 이십팔 절에 말씀하시죠. 믿음이 우리의 믿음과 관련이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믿음을 살펴볼 때, 돌아볼 때 우리의 믿음의 크기, 어, 예수님은 그 믿음이 작다라고 말씀하시지만 우리가 믿음이 있다 없다라고 말하겠죠. 우리의 믿음이 있고 없음에, 없음에 따라서 우리가 염려와 근심, 걱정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염려를 하는 이유는 그 안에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없기 때문에 걱정과 근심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그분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책임지시고 하나님께서 내 앞길을 모든 것을 아시고 계시니 그분께 맡기고 그분을 믿을 때 우리에게는 염려와 근심이 사라질 줄 믿습니다. 아멘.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 염려와 근심, 안타깝게도 세상의 모든 살아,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 걱정과 근심, 염려에서 자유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도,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도 이 걱정과 근심은 찾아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걱정과 근심이 찾아올 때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믿음을 통하여 넉넉히 이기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 삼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믿음으로 함께 선포하시겠습니다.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아멘. 이런 것들은 세상 백성들이 구한다. 아까 믿음과 관련되어 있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아버지이심을 믿는 사람에게는 이것이 마땅히 있어야 될 줄 알기 때문에 주시는 것인데, 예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지 않는 그들에게는 이 믿음이 없기 때문에 이러한 것을 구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심을 믿으면 우리는 더 이상 이것에서 자유하고 이것을 염려할 이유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기 때문입니다. 앞에서 나누었던 저희 결혼과 관련돼서, 직장과 관련돼서 어, 그 담임 목사님께서 항상 강단에서 선포하시죠. 우리가 무엇은 사역을 감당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먹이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모든 쓸 것을 아시고 그것을 채워주 가시며 나의 삶을 책임지신다는 것. 하나님, 이 사실이 제가 코로나 시기를 지나면서 그것을 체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제가 코로나 시기에 직장을 다니지 않고 사역을 그렇다고 넉넉하게 감당하면서 펼쳐나갈 수 없는 상황, 사역이 멈춰져 있는 상황에 제가 아무것도 수입이 없는 그 상황 가운데 과연 사람들은 저에게 묻습니다. 어떻게 삶을 살아가고 있냐고. 그러나 하나님은 제가 사역을 하기 때문에, 제가 어떠한 일을 하기 때문에 저를 먹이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저를 먹이시고 입히셨던, 입히신 시기였던 것이었습니다. 어, 코로나 시기를 지나면서 제가 금식하거나 또는 제가 끼니를 챙겨 먹지 않기 때문에 먹지 않았으면 모를까, 단 한 번도 하나님은 저를 굶기거나 어, 못 입거나 하게 내버려 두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제가 잘나서일까요?
제가 무언가 뛰어난 능력을 가져서일까요? 아니면 그것이 저에게만 있는 일일까요? 여기 계신 모든 분, 하나님의 자녀가 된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입니다. 그런데 청년들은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요, 강도사님, 제가 일을 해서, 제가 열심히 사업을 해서, 제가 두 발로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일을 감당해서 제 월급을 받아서 제가 수입으로 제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라고 말함, 저에게 다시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일을 할 수 있는 그 직장, 그리고 그 사업을 할 수 있는 그 아이디어는 과연 누가 주신 것일까요? 그리고 그 직장과 사업을 감당할 수 있는 건강은 누가 나에게 허락해 주신 걸까요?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일까요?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마땅히 필요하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허락함 받은 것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이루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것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가 마땅히 필요하기에 우리에게 그것을 주셨기에 우리가 그것을 통해 우리가 넉넉히 삶을 감당하고 염려와 걱정, 근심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에게 그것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믿음에 관해서 어떻게 하면 이 작은 믿음이 성장해 갈 수 있을까요? 커져갈 수 있을까요? 우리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인데요. 우리 믿음으로 함께 선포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그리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어, 생긴다고 어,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 캠프를 진행하고 있죠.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된다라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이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할 때, 말씀이 우리 안에 머물러 있을 때 우리는 염려와 걱정, 근심을 하지 않을 수 있는 믿음이 성장해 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걱정과 근심과 염려가 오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것이 올 때 우리는 기도합니다. 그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거나 그 기도에 응답이 있다면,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죠. 그러면 또 다른 염려와 걱정, 근심이 올 때 다시 기도의 자리에 나가고, 그것이 반복되다 보면 더 이상 염려와 근심, 걱정을 하지 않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이 믿어지기에 우리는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그 믿음이 성장해 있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 제가 물질에 관해서는 그러한 경험을 통하여서 어, 은혜를 누렸다면, 그러면 결혼에 대해서는 어떠할까요?
많은 분들이 저의 걱정해 주시고 얘기해 주셔서 아, 저도 이제는 결혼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이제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독신의 은사인가요? 저는 혼자 사는 것인가요? 하고 새벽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환상으로 보여주신 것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너에게는 반드시 너에게 합당한 배우자가 이미 있다라고 사 년 전에 말씀해 주셨고요. 그 말씀을 주시면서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말씀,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너에게 보이리라, 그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후에 저는 더 이상 염려와 근심 걱정을 결혼에 관해서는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염려와 근심 걱정을 하지 않겠다라고 해도요, 하나님은 그것을 저를 훈련하기 위해서 어떠한 청년을 한 명 붙여주셨습니다. 그 청년은요, 시도 때도 없이 저에게 전화해서 물어봅니다. 전도사님, 전도사님 나이가 많은데 결혼 안 하세요? 걱정이 되지 않으세요? 지금 그 나이 정도면 결혼 못하는 거 아니에요? 그, 그거에 대해서 나는 하나님이 응답하셨기 때문에 걱정하고 염려하지 않고 근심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하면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면 좋겠는데 또 생각나면 전화해서 그거부터 물어봐요. 전도사님, 걱정, 결혼 안 하세요? 걱정되지 않으세요? 이것을 장장 한 삼 년여간 저에게 어, 계속적으로 물어보는 청년이 있었습니다. 어, 그것을 통해서 저는 그때 왜 그렇게 물어볼까라고 고민, 어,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그것이 저에게는 더 이상 염려와 걱정이 아니라는 고백을 통하여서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셨으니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것이다 라는 믿음이 제 안에 어, 잘했던 거, 자라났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가, 그 기도의 응답이 이뤄, 저에게 주시고 바로 이, 어, 응답이 이루어졌던 것이 아니죠. 시간이 오, 삼 년이라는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어, 그 기간 동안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에 대한 그 염려와 근심 걱정이 어, 조금씩 조금씩 제 안에서 사라져가면서 하나님은 어, 제가 이제 결혼하게 되면서 그 하나님에 대한 응답에 대한 확신이 제 삶을 이끌어가는 다른 영역에까지도 이끌어갈 수 있는 믿음의 성장으로 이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선포하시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주님의 말씀은 제 발의 등이고 제 길의 빛이 되십니다.
우리가 앞일이 어떻게 펼쳐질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염려하고 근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고 내 발걸음을 디딜 때 그 앞에 길이 비춰져서 어떠한 길이 가는지 펼쳐진다면 우리는 더 이상 근심하고 염려할 이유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우리에게 찾아오는 염려, 근심, 두려움, 환난, 고통 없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배를 탔던 제자들에게도 폭풍은 몰아쳐 옵니다. 그들에게 폭풍이 몰아쳐올 때, 우리에게 이러한 염려와 근심이 덮, 어, 덮쳐올 때 우리는 우리와 함께 하시고 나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우리가 넉넉히 이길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의지해서 기도할 때 우리의 믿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심을 믿는 그 믿음을 통하여 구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것이 당연히 있어야 될 줄 아시고 그것을 채워주실 줄 믿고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은 이런 먹고 마시고 입는 것이 아니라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러한 믿음의 성장 과정이 거칠 때 믿음이 믿음으로 이르게 된다고 말씀은 하고 있습니다. 우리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선포하시겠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처음에는 작은 믿음 같은 그 믿음이 우리의 그 믿음에 점점점 그, 그것을 경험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그 믿음이 경험되어지면서 믿음이 믿음다워지는 말씀처럼 그것이 우리에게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그러면 어떠한 것을 해야 될까요? 주님이 우리에게 우리의 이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신다고 할 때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선포하시겠습니다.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구하는 것들이 아닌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실 것이고, 우리가 걱정하고 염려하는 것, 우리가 염려한다고 우리의 삶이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이 책임져지지 않는다는 것은 너무도 어, 체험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어, 그러나 그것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주님의 나라를 구할 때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제 시기가 왔습니다. 그리고 또한 새로운 한 해를 열어가는 시기가 되었죠. 이 시기에는 많은 변동이 있고 이동이 있습니다. 청년부에서도 새로운 리더들 신청을 받고요. 우리 장년부에서도 목자 그리고 또한 사역들이 펼쳐질 때 그 사역에 대한 권고가 들어갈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러나 이 새벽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은 그것에 대해서 자유할 줄 믿습니다. 넉넉히 감당하고 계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십 장 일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 함께 선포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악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도 자신의 제자들을 보낼 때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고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칠 수 있는 권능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사역을 맡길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실 때 고아와 같이 버려두면서 맡기는 것이 아니라 그 사역을 통해서 내가 성장할 수 있고 그 사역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는 능력 또한 함께 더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역을, 나에게 오는 그 사역을 두려워하고 염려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에 우리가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 능력을 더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나라를 먼저 구할 때 주님이 우리의 삶 또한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더 헌신할 수 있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더 잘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살펴주시고 돌보아 주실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이 믿음에 이르는 저와 우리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더 이상 염려와 근심, 걱정을 하지 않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고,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로 고민하며 염려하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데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질 들풀도 하나님이 입히시며 보살피시는데 하나님 우리일까 보냐. 하나님 우리를 책임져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사람이 우리를 어찌할까, 환경이 우리를 어찌할까. 하나님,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에게는 그 모든 것을 넉넉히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